네, 안녕하십니까. 전 C&R Research Global Project Management 팀의 강정희입니다. 제가 어, 빠르게 <laughs> 발표를 마무리해야 되는 막중한 임무를 띠고 지금 이 자리에 섰는데요. 어, 다행히 슬라이드는 많이 준비하지 않았고 예시 정도를 좀 줄이면서 가능한 빠르게 저의 발표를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금일 그, 어, 성공적인 글로벌 프로젝트를 진행하기 위한 제안을 드릴 예정이고요. 어, 아젠다는 다음과 같은 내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이전 연자분들께서 발표하신 내용은 주로 정보 전달을 목적으로 하고 여러분들께서 필요한 내용을 많이 담고 있었던 걸로 생각이 됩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글로벌 프로젝트에서의 성공적인 운영이라는 주제 자체가 각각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바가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저의 경험치를 토대로 어떻게 했을 때 어, 글로벌 프로젝트를 성공적으로 진행했다라고 말할 수 있을지에 대한 개념적인 부분과 그 성공을 이루기 위해서 어, 여러분들께서 생각해 보셔야 될 큰 카테고리 두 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릴 예정입니다. 먼저 글로벌 프로젝트라고 한다면 어, 흔히 multi multi country에서 multi 어, multi country에서 한 과제에 참여하는 경우를 생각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어, 잘, 짧게 말하면 Multi Regional Clinical Trial이라고도 하고요. 이러한 과제에 대해서는 미리 준비할 수 있도록 아이씨에이치 이 십칠의 Multi 엠알씨티 과제 planning and design에 대한 기본적인 어, 원칙을 가이드하고 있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읽어보시면 여러분이 글로벌 프로젝트를 좀 성공적으로 진행할 수 있는 기본적인 초석을 마련하는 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고요. 두 번째 bullet point에 있는 내용은 어, 어떻게 생각하면 어, 한 개 국가에서 임상시험을 진행한다라고 하면 local 과제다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우리나라에 있는 어, 바이오텍 또는 mid-size, 어, small to mid-size 제약사에서 저희와 또는 아니면 유에스에 있는 vendor를 끼고 임상시험을 진행한다라고 생각하면 차후에 있는 global and local project의 차이점에 근거해서 볼 때 글로벌 프로젝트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이전 슬라이드에서도 간단히 말씀드린 것처럼 글로벌 프로젝트는 여러 나라에서 여러 프로젝트 팀 멤버가 동시에 한 개 과제를 진행하는 경우를 얘기합니다. 그래서 어, 제가 글로벌 프로젝트와 local 프로젝트에서의 차이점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을 드리면 어, 피엠분들이 업무를 진행함에 있어서, 그러니까 과제를 성공적으로 운영하기 위해서 여러 tool과 테크닉을 써야 하는데요. 이 부분에 있어서의 좀 차별성을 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 어, regular project team meeting을 진행할 때 local 과제에 있어서는 아래에 보시는 것과 같은 뭐 language barrier나 time difference, 뭐 cultural cultural difference 등에 대한 고려가 필요 없이 어, 미팅을 진행하고 그 미팅을 통해서 progress를 논의하고 다음 scheduling 그리고 발견되는 여러 function 또는 사이트에서 확인된 outstanding 이슈들을 논의할 수 있겠으나 글로벌 과제에서는 조금 더 다이나믹한 고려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Risk management 또한 한 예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리스크에 대해서는 만약에 한국에서만 과제를 진행한다고 생각하시면 여러분들 또는 저희의 담당자분들도 한국 상황은 너무나 잘 알고 있고 미리미리 어, 어떤 이슈가 있을 수 있을지 계획, 계획을 하실 수 있겠지만 만약에 여러 나라에서 과제를 진행하게 된다고 할 경우라면 각각 그 나라의 expert를 통해서 어떤 이슈가 잠재돼 있는지를 확인하고 그에 대해 planning을 할 필요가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글로벌 프로젝트와 local 프로젝트에서는 차이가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여러분께서 생각하시는 어, local 프로젝트이건 글로벌 프로젝트이건 프로젝트를 성공적으로 운영했다라고 하는 정의는 어떻게 되실까요? 제가 여기 이제 좀 힌트를 드릴 수 있도록 그림을 넣어봤는데요. 빠르게 진행을 해야 하니 답을 제가 생각한 답을 <laughs> 말씀을 드리면 과제를 진행함에 있어서 정해진 timeline 안에 quality 있게 그리고 예산 안에서 완료가 된다면 그 과제는 잘 운영이 됐다, 성공적으로 완료가 됐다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on time, with quality, within budget으로 과제를 진행하려면 저희는 어떤 부분을 고려해야 될까요? 네. 제가 생각한 건 일단 on time의 과제를 진행하기 위해서는 예측 가능성을 높이고 그 예측된 내용을 근거로 해서 mitigation plan을 세워두어야 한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sub category에 넣은 내용을 보면 이렇게 진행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이 과제를 통해서 얻고자 하는 stra 어, 명확한 골을 가지고 있고 그 골을 위한 전략이 명확하게 세워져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이 과제를 운영함에 있어서 어떤 timeline을 가지고 운영할지에 대해서도 predefine 되어 있어야 한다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고요. 이렇게 결정이 된 내용에 근거해서 과제를 운영할 때 지속적으로 그 progress를 확인하고 그리고 어, 그 target한 timeline 안에 업무들을 진행할 수 있게 그 데드라인을 계속 유지하는 과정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피엠 분들이 대부분 이런 과정에서 계속 여러 function에 support를 해드리고 remind를 드리는 그런 역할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면 quality 있게 진행을 하기 위해서는 어떤 부분에 대한 고려가 필요할까요? 교육, 그러니까, 어, 교육적인 부분과 더불어서 right person이 right task를 assign 받을 때 우리는 어, 이 과제를 quality 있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을 고려해서 제가 여기 experience라는 부분, 단어를 이용을 했고요.
그래서 어, 저희 아, 이런 질, 높, 질 높은 과제 관리를 위해서 Experience and Training 부분에서 어, 적, 적절한 quality를 가진 분이 적절한 task에 배정될 수 있게 하고, 그리고 지속적으로 업데이트되는 이 변화하는 regulation, 뭐 시스템, 환경 이런 부분에 대한 지속적인 트레이닝을 통해 질 높은 과제 운영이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포인트가 이제 어, 버짓 안에서 이 과제를 초반에 계획한 예산 안에서 과제를 완료하기 위해서 고려할 부분인데요. 어, 처음에 on time과 같은 유사하게 과제 버짓도 초반에 planning을 할 때 각 섹션별로 breakdown해서 그 time point마다의 어, 금액 또는 뭐 어떻게 지급할지 등에 대한 planning이 필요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의뢰사 입장과 CRO 입장에서 조금 차이가 있을 것 같은데요. 그래서 어, 밑에 두 가지는 time tracking이나 뭐 이런 부분 아니면 같이 업무하는 스텝에 대해서 정확하게 어떻게 버짓이 예산, 예산돼 있고 그 안에서 업무가 운영돼야 됨을 알리는 부분은 씨알오에서 피엠들이 이런 예산 안에서 업무를 진행하기 위해서 tracking하는 tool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러한 것들은 제가 일부의 예시를 적어 놓은 것이고요. 실제 어, 각각 카테고리 안에서 여러분들이 조금 더 과제를 실제 진행하게 될 때는 더 구체화해서 그 내용을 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러한 내용들을 궁극적으로 진행을 하기 위해서 정말 필요한 어, 두 가지는 무엇일까로 요약을 해 보았습니다. 하나는 아까 너무 많은 것들을 고려해야 됐죠. 과제를 운영하고 그 과제를 성공적으로 이끌기 위해서는. 그렇게 하기 위해서 제일 먼저 필요한 것은 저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어, 사람이기 때문에 할 수 있는 시, 어, 실수들을 줄여주고 그리고 이 유기적으로 돌아가는 과제 안에서 어, 질을, 질 관리를 계속 할 수 있게 도와주는 시스템이 두 번째로 중요한 successful factor라고 생각을 해서 이와 같이 정리를 해보았고요. 결국 이 두 가지는 임상시험을 진행함에 있어서 성공적으로 리드하는 key point라고 생각이 되, 됩니다. 오늘 많은 분들이 지금 이 어, 강의를 듣고 계신 많은 분들께서는 small to mid size 제약사 또는 바이오텍에서 근무를 하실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렇다, 그렇다면 어, 임상시험을 운영하는 것 플러스 더 성공적으로 진행하는 것에 인력적인 부분 그리고 시스템적인 부분에서 support가 필요할 것으로 생각이 되어지고요. 그렇다면 이렇게 팜, 어, 바이오텍 또는 small size pharma와 씨알오와의 파트너십은 결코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에 있다라고 생각이 돼요. 그리고 여러분들께서는 당연히 뭐 한 개 또는 그 이상의 과제에서 씨알오와의 업무 경험을 가지셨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렇지만 이렇게 필연적으로 같이 파트너로 어, 과제를 운영할 수밖에 없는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당연히 업무를 진행함에 있어서 어려운 점은 있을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멀티, 어, multinational trial을 진행할 때 대부분 많은 우리나라 국내사들에서는 글로벌 씨알오를 선택하고 있는데요. 이때 글로벌 씨알오하고 함께 업무 진행함에 있어서 허들이 되는 점은 아무래도 우리는 그들에게 그들의 오리지널 파트너였던 여러 다국적 제약사에 비해서 조금 작은 한국의 회사일 뿐일 수 있, 있다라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아무래도 피엠이나 이런 부분이 한국에 상주하지 않는 경우가 있다면 한국에서 요구하는 어, 어떤 특정 특이적인 상황이나 그런 부분에 대한 이해를 잘 할 수 없는 경우도 있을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상대적으로 이제 local 씨알오들에 비해서 high cost이며 어, change order는 거의 모든 경우에 많이 발생을 한다라고 생각이 되고 있어서 이런 부분이 허들이 아닐까 생각이 되고요. local 씨알오는 아무래도 경험 부족이 여러분들이 느끼는 pain point가 제일 큰 pain point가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어, 이러한 글로벌 and local 씨알오의 어, local 씨알오와 글로벌 과제를 운영함에 있어서 여러분들이 느끼는 어려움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았고, 저희 회사는 이런 부분을 줄이고 그리고 저희 회사가 local 씨알오로서 그동안 축적한 많은 어, 임상 경험을 통해 통, 임상 경험의 장점을 더 develop해서 여러분들의 글로벌 과제를 운영함에 있어서 더 도, 어, 동반자가 되어드리고자 하는 마음이고요. 그런 포인트에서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다른 타사에 비해서 조금 더 여러분의 need에 flexible하게 대응하도록 모든 스태프가 어, 노력하고 있으며, 그리고 local client에 대한 이해도도 또한 계속 높, 이미 아, local client에 대한 이해도도 글로벌 씨알오에 비해서는 높은 편으로 고려가 됩니다. 그리고 오전 아, 일, 이 부 세션을 통해서 여러 저희 회사의 파트너사들을 만나보셨을 것으로 기대가 되는데요. 이와 같은 여러 시스템 파트너사 이외에도 operation을 진행해줄 US and EU 파트너가 이미 align 돼 있기 때문에 글로벌 프로젝트를 운영함에 있어서 어, 스텝으로 인한 이슈는 줄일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또한 여러 시스템이나 이런 부분을 다양하게 경험해 본 그런 것도 여러분의 글로벌 과제를 운영함에 있어서 큰 도움이 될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되고요. 어, 더불어서 가격 경쟁력이 있다는 부분과 그리고 이전에 저희가 어, 에프디, 엠에프디에스 inspection이나 여러 내외부 audit, 그러니까 vendor audit 등을 통해서 받았던 어, 코멘트에는 특이적인 메인 또는 아, 아 critical finding이 없었다는 점 또한 저희의 prove 어, quality를 확인할 수 있는 점으로 생각이 돼서 여러분의 글로벌 과제 운영에 있어서 씨엔알이 계속 동반자로 참여할 수 있, 아, 있기를 기대합니다. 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